안녕하세요. 밴드맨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진해에 위치한 남문유도클럽으로 운동하러 갑니다. 오늘 그 동의대 현역 선수들이 운동하러 온다고 해서 유도 유랑을 가기로 했습니다. 오늘 멤버는 용인대 훈련단 출신 승현이, 그리고 생체 꿈나무 정균이, 저 이렇게 세 명이서 갑니다. 동의대 현역도 얼마나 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지하 이 층입니다.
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갔다가 차키랑 가져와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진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삼십육 킬로미터 사십사 분 걸리네요. <laughs> 오늘도 유도 달려가 보겠습니다. 진해에 도착했습니다. 남문유도관 올라가 보겠습니다.
삼 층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이 층, 이 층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